네, 주엠박입니다. 오늘 제가 이거 1분 전에 만들었어요. 방금 전에 만들었던 이 물풀 그릇 다 조금씩 마르고 있어요. 마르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천사점토가 많이 없는 관계로 조그맣게 와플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냥 간단한 와플, 그냥 평범한 와플인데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커피 와플 만들 거예요. 오늘은 커피 와플. 네. 그럼 준비물은 이런 천사점토, 옐로우 오커 색상, 그리고 이렇게 네모, 끝이 네모난 거, 그리고 이게 왜, 이게 뭐냐? 이거 커피 토핑하고, 토핑용 집게, 그리고 계피맛 사탕 토핑, 어머, 그리고 커터칼, 글라스 데코 검은색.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 담을까? 나중에 그릇으로 쓸 게 있나? 근데 그냥 하도록 할게요. 어머, 죄송합니다. 일단 여기다가 옐로우 오커 색상을 칠할 건데, 아, 안 되겠다. 저 그냥 요거 그릇 사용할게요. 제일 못난 거 이런 그릇 준비해주시고, 그러면은 이 만능 본드도 준비해주세요. 요 그릇하고, 그럼 천사점토는 이 정도? 진짜 미니어처. 아유, 별로 안 예쁜데. 그릇을 네, 이걸로 할게요. 요 그릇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크기 재볼게요.
네, 이걸로 이 정도 천사 정도 준비해주시고요. 그러면 이 자도 준비해주세요. 염색을 빨리 해줄게요. 아, 제가 그릇 저거 선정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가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많이 못 올릴 것 같아요. 계속 이것만 찍고 제가 공부를 많이 안 했더니 이번 중간고사에서 전체에서 한 개 틀리긴 했는데 엄마가 이제 공부 좀 하라고 어제 문제집 하나도 안 푼 거 들켰거든요. 그래갖고 아마 금지령 내리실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색깔 묻혀주시고요. 동글동글해서 동글동글해서 만능본드로 자, 그래서 여기다가 올려주세요. 붙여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런 걸로, 원래는 이쪽으로 찍으려고 했는데 이쪽도 어차피 네모 모양이니까 크기도 작고 열로 찍을게요. 네, 이렇게 와플 모양 잡아주신 다음에 이제 토핑을 할 건데 커피 토핑이 망해갖고 그냥 짜투리 남은 거 했거든요. 커피 모양 잡다가 귀찮아갖고 안 했던, 완전 그냥 실패작. 좀 다진 것처럼 이 정도로 썰어갖고 넣고, 아니, 완전 실패작이라니까. 이렇게 막 완전 갈라지고 다. 일단은 여기다가 만능본드를 한쪽 구석탱이를 칠해주세요. 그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올려주세요. 아, 그러면 이건 그냥 초코크림 와플이네요. 초코 와플로 할게요. 우와, 여기다가. 아, 저도 편집 효과 있었으면 좋겠다. 엄마 폰에 있는데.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붙여주세요. 일단 2부에서 뵐게요.